Another stack that I gotta blow through. Just another stack that I gotta blow through. Just
안녕하세요. 이안필름의 이안입니다. 벌써 유월 중순이에요, 여러분. 확실히 여름이 온 게 실감이 나는 요즘인데요. 갑자기 너무 더워지다 보니까 저는 뭔가 갇혀 입기보다는 약간 편하면서도 스타일까지 챙길 수 있는 그런 옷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편하면서도 예쁘게 보일 수 있는 진짜 그냥 툭 걸치기만 했는데도 예쁜 룩들을 한번 모아봤어요. 이번 영상은 엘리오티의 여름 신상들과 함께 했고요. 뿐만 아니라 이번 신상들 전부 다 세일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다는 점. 꾸민 듯 안 꾸민 듯 청순함과 러블리함을 동시에 잡은 데일리룩 다섯 가지. 지금 바로 만나보실게요. 첫 번째 룩은 말 그대로 분위기 여신템이에요. 먼저 상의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블라우스인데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화면에서부터 벌써 딱 여름에 입기 너무 좋을 것 같은 그런 시원한 재질인데요. 레이스 디테일이 과하지 않고 이렇게 은은하게 들어가 있어서 얼굴을 뽀얗고 화사하게 밝혀줘요. 그리고 이런 얇은 튤 소재 덕분에 통기성도 좋아서 한여름에도 시원하게 입기 좋고 sleeveless와 레이어드하면 이런 은근한 비침이 좀 더 감각적인 무드를 만들어줘요. 그리고 앞에 이렇게 끈으로 묶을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조금 더 러블리한 느낌을 살리고 싶다면 저처럼 리본으로 연출을 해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다 풀어서 좀 더 내추럴한 느낌으로 연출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소매는 이런 식으로 셔링이 한 번 더 잡혀 있고 어깨에도 셔링이 잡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봉긋하게 올라가 있는 느낌이 들어서 전체적으로 되게 러블리하고 귀여운 느낌의 블라우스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하의랑 같이 매치한 제품은 화이트 컬러의 버뮤다 팬츠예요. 어, 투턱 디테일 덕분에 뭔가 깔끔하면서도 되게 멋스러운 하의고요. 허리선을 안정감 있게 잡아주고 허벅지를 자연스럽게 커버해주는 A라인 핏이라서 다리가 훨씬 더 길어 보이는 건 물론이고 활동성까지 너무 좋더라고요. 데이트 룩부터 뭐 브런치, 여름 피크닉까지 활용도 최고인 룩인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룩은 여름 꾸안꾸 룩의 정석이라고 할 수 있는데 먼저 상의는 짜잔! 요 딱 봐도 시원해 보이는 halter neck 블라우스랑 같이 매치를 해줬어요.
이 halter neck 블라우스가 목선과 어깨 라인을 시원하게 드러내주면서 이 풍성한 러플 디테일이 포인트예요, 여러분. 이거는 진짜 입자마자 제가 아, 이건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뭔가 꾸안꾸 룩으로 딱이겠다 이 생각이 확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 상의랑 매치한 제품은 이 버뮤다 팬츠랑 매치를 해줬는데 확실히 이렇게 흰턱이 잡혀 있어서 전체적으로 밋밋하지 않고 허벅지를 살짝 커버해주는 길이거든요. 그래서 체형 보완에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단추로 첫 번째 이제 클로징 할 수 있게 돼 있고 마지막에 한 번 더 버클로 조금 더 깔끔하게 클로징을 할 수가 있어서 허리에 좀 안정감도 있고 그리고 동시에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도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떨어지는 팬츠예요. 그리고 정 사이즈로 구매했을 때 적당히 허리에 핏되면서 충분히 잘 맞았으니까 사이즈 참고해 주시고요. 여기에 저는 뭐 쪼리나 로퍼, 플랫 슈즈 이런 걸 같이 매치하면 출근 룩부터 여행 룩까지 모두 다 찰떡으로 너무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세 번째 룩은 좀 하늘색 컬러를 같이 포인트로 해서 입어줬어요. 일단 블라우스가 이 블라우스를 같이 매치를 해줬는데 이것도 여러분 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 시원한 하늘빛 컬러가 진짜 여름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그런 블라우스인 것 같아요. 이렇게 허리 라인을 살짝 조여주는 셔링 덕분에 조금 더 허리가 날씬해 보이고 그리고 볼륨감 있는 요 퍼프 소매가 있어서 상체 실루엣을 좀 더 귀엽고 러블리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컬러 자체가 피부톤 상관없이 누구에게나 잘 어울리는 그런 청량한 블루 컬러라서 톤 걱정 없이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여기에 매치한 팬츠는 이 스트라이프 팬츠를 같이 매치를 해줬어요. 이 팬츠는 이런 얇은 스트라이프 패턴이 은근하게 포인트를 주면서 뭔가 깔끔하고 단정한 그런 느낌을 주는 디자인이에요. 어, 허리 라인이 과하지 않고 되게 슬림하게 잡혀 있어서 상의를 넣어 입어도 깔끔하게 정돈되고요. 그리고 이 발등까지 떨어지는 semi wide fit이라서 다리 라인 커버하기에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소재 자체가 구김이 적고 코튼 소재다 보니까 되게 쾌적해서 하루 종일 입기에도 부담 없고요. 오피스 룩은 물론이고 뭐 미팅이나 격식 있는 자리에서도 충분히 잘 어울리는 팬츠예요. 네, 그 다음에 네 번째 룩은 조금 더 캐주얼하면서도 쿨한 무드로 준비를 해봤어요. 첫 번째 상의는 요 티셔츠, 피케이 티셔츠를 같이 입어줬는데 요것도 진짜 너무 귀엽고 예쁘더라고요.
이런 카라가 있는 피케이 티셔츠가 뭔가 단정한 느낌을 주잖아요. 근데 전체적으로 이런 스트라이프 패턴 덕분에 심심하지 않고 포인트가 확실한 그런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소재가 굉장히 탄탄한 코튼 소재라서 핏이 쉽게 무너지지 않고 특히 이런 팔뚝이라든지 아니면은 복부 라인 커버에도 효과적인 그런 디자인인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좀 딱 눈에 띄는 네이비 컬러를 한번 골라봤는데 요거보다 조금 더 데일리로 잘 입으실 수 있는 다른 컬러들도 많이 있으니까 요것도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상의랑 같이 매치한 하의는 아까 보여드렸던 버뮤다 팬츠랑 한번 매치를 해봤어요. 이 허리 부분에 잡힌 핀턱 덕분에 실루엣이 자연스럽고 고급스러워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이 무릎 위까지 오는 적당한 기장감이기 때문에 다리가 뭔가 짧아 보이거나 하지 않고 A라인으로 이렇게 퍼지는 핏이라서 하체 커버에도 좋은 것 같아요. 가볍고 쾌적한 코튼 소재이기 때문에 여름 내내 편하게 입을 수 있고 꾸안꾸 무드의 데일리 룩이나 피크닉 룩으로 정말 추천드려요. 네, 마지막 룩은 휴양지 감성을 담은 믹스 매치 룩인데요. 앞에서 보여드렸던 이 리플 halter 블라우스를 스트라이프 팬츠와 함께 매치했더니 확실히 더 깔끔하고 리조트룩 같은 여유로운 무드가 느껴지지 않아요, 여러분? 이 halter neck 블라우스가 쇄골 라인을 은은하게 강조해주면서 등 라인까지 시원하게 트여 있어서 바캉스나 여름 여행에 제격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리플 디테일 덕분에 몸에 너무 붙지 않아서 땀이 나도 들러붙지 않고 실루엣도 되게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블라우스가 너무 좋았던 게 보통 이런 halter neck 블라우스 같은 경우에는 사실 메이크업하고 입고 벗을 때가 조금 문제잖아요, 여러분. 근데 이 블라우스 같은 경우에는 가슴 밑부분에 밴딩으로 처리가 되어 있어서 입고 벗을 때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팬츠는 은은한 스트라이프 패턴 덕분에 화려한 상의랑도 조화롭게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 심플한 상의와도 센스 있게 매치돼서 활용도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가볍고 굉장히 시원한 원단이라서 한여름에 리조트 룩으로도 손색 없고요. 뭐 플립플롭이나 아니면 에스파드류 샌들과 함께 매치하면 진짜 여름 휴양지 느낌 제대로 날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오늘 보여드린 다섯 가지 여름 룩 어떠셨나요? 모두 그냥 아무렇게나 입었는데 예쁘다라는 말을 진짜로 듣게 해주는 현실 아이템들이고요. ellioti 옷들은 딱 봤을 때 뭔가 기본템 같지만 또 막상 입어보면은 이런 디테일 하나하나가 살아있어서 하나쯤 소장해주시면 두고두고 손이 많이 가는 아이템들이에요. 더보기란에 오늘 소개한 제품 링크 정리해뒀으니까 꼭 확인해 보시고요. 이번 여름에도 저랑 같이 예쁜 옷들로 기분 내봐요. 그럼 안녕!